자, 지금요 봄나물로 많이 소개했던 그 딱총나무죠. 딱총나무가 열매는 이런 식으로 익습니다. 딱총나무가 지금은 냄새가 좀 덜하네요. 지금은 그래도 냄새가 살짝 납니다. 봄에 새순일 때만 냄새가 덜 나고 좀 더 지나면 냄새가 아주 고약했는데요. 꽃필 때쯤은 고약했는데 지금은 냄새가 고약하진 않네요. 지금 딱총나무 열매가 이렇게 잘 익고 있습니다. 이제 하지가 지난 때라 이제 점점 식물들이 열매를 다 매다는 그런 시기죠. 자, 딱총나무는 잎으로 구별하는 게 제일 쉽죠. 이렇게 잎은 이렇게 생겼고요. 열매는 이런 식으로. 꽃은 하얗게 올라오죠.